내 테키온 지폐가 거의 완성됐더구나. 잘해줬다. 지맥이 자리 잡는 걸 기다리는 일만 남았군. 이제 사바툰의 벌레를 몰아내고 오시리스를 되찾을 수 있을 것이다. 그녀는 나보다 그대에게 더 많은 얘기를 털어놨다, 수호자. 하지만 달콤한 말 속에서 독이 드는 말을 걸러내는 건 쉽지 않겠지. 특히 까마귀에게 치명적일까 걱정이다. 그는 인정받고 싶어한다. 울드렘이었을 때도 그랬지. 그리고 그는 그대를 동경하는 만큼 오시리스를 동경했다. 그대의 사명을 잊지 마라. 의식이 준비될 때까지 계속해서 지맥을 넓혀가라. 마지막 테키온을 되찾는 데까지 얼마 남지 않았다. 시부아라스는 사바툰이 무슨 말을 할지 몰라 두려워하고 있을 거다.
그녀만이 아니야. 당신 안에서도 똑같은 공포가 느껴진다.
사바툰에게 숨겨둔 속셈이 있을 것 같아서 걱정되는 건 저뿐인가요?
인정하긴 싫지만 나도 그녀가 뭔가 숨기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 널 유난히 궁금해했어. 네가 어디로 가는 거냐고도 묻더군. 사라졌을 때.
음, 그건 고스트들 사이에서도 해석의 여지가 분분해요. 개인적으로 전 양자 중첩으로 분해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지성이 있는 주파수 같은 거죠. 하지만 여러 상태로 동시에 존재할 계획이 아니라면 그 정보가 마녀 여왕에게 무슨 도움이 될지 모르겠네요.
이 제단은 그들의 존재에 의해 오염됐다. 그들이 훔쳐간 보주가 대성전 아래 영묘에 돌아와 있는지 확인하라. 이 영묘는 가장 처음으로 이 지맥을 횡단한 개척자 테키언 멜로라이를 추모하는 장소다. 멜로라이는 영리한 자였다. 많은 이들이 그녀를 따랐지. 마치 칠흑의 우주에서 밝게 타는 별과 같았어. 하지만 주체할 수 없는 호기심이 그녀의 생명을 앗아갔다. 내 뜻을 저버리고 검은 정원을 탐사하다 결국 돌아오지 못했지.
굴복자 오염이군. 지맥을 따라 암세포처럼 퍼지고 있어. 제거하라. 이 부패의 근원지가 가까이 있다. 찾아서 없애버려라. 이 우물들은 한때 나의 테키언들이 이런 구조물을 건축하는 데 사용한 승천 에너지의 원천이었지. 이제는 숭고한 목적을 잃은 메마른 조롱거리에 불과해. 언젠가 다시 빛을 발하는 날이 올까.
마지막 신호기가 정렬됐다. 전투에 대비해.
다행히 상황에 진전이 있었습니다, 여왕폐하.
굴복자의 활동에 변화가 감지되었나?
특정한 패턴이 드러난 건 없습니다. 계속해서 동일한 차원의 단층에 몸을 던지고 있습니다.
알겠다. 눈에 띄는 변화가 있으면 즉시 보고하라.
혹시 찾으시는 게 있습니까?
속삭임. 어둠 속의 목소리다.
넌 내게 친절했어. 난 네가 친구인 줄 알았다.
아닌가?
거짓말을 했잖아.
난 너를 도와 해안을 시부아라스로부터 해방시켰다. 널 최후의 도시로 데려갔고 널 인도해.
그만.
원한다면 그렇게 하지.
난 진실을 원한다.
너한테 친절했던 건 내가 원했기 때문이었다. 진실은 상처일 뿐이니까. 네가 누구보다 잘 알 텐데. 예전에 너에 대한 소문 때문에 몸을 사려야 했으니.
난 그자가 아니야.
그게 누군지도 모를 텐데 어찌 그렇게 말할 수 있지? 정말로 진실을 원하는 거라면 네 손을 내게 얹어라.
까마귀, 안 돼요. 제발.
봤지? 네 고스트조차 모르는 게 낫다고 하지 않느냐.
그렇게 안 돼. 가까이 오지 마.
뭘 보여준 거죠?
모든 것.
안 돼! 기다려요! 상처를 줬잖아요.
누군가 해야 했다면 친구가 해주는 게 좋겠지. 그런 눈으로 날 보지 마라. 필연은 막을 수 없다고 말했을 텐데. 까마귀는 마음속 깊이 호기심을 품었다. 그가 금기된 진실에 다다르는 건 불가피한 운명이었다. 내게 감사해라. 악한 의도를 가진 자가 접근했다면 어떻게 됐을지 생각해봐라. 그의 죽음에 대해 왜곡된 진실을 주입하여 너희와 여행자의 적으로 돌리는 것도 어렵지 않았을 거야. 하지만 난 그런 짓은 할 수 없었다.
그는 나와 너무 닮았어. 우린 둘 다 삶의 목적을 찾아 헤맸다. 수호자로서의 사명을 받아들인 까마귀는 이 삶의 의미를 깨달았다. 두 번째 기회. 생각해봐라. 사람들은 그가 진실을 모르길 바랐다. 그게 까마귀를 지키려는 것이었을까? 아니면 그로부터 자신을 지키려는 것이었을까? 이 대화가 참으로 즐겁구나.
올드렌 소프, 각성자 대공, 여왕의 동생, 살인자. 이젠 내 과거를 알았다. 그리고 너도. 미안하다. 넌 해야만 하는 일을 했다. 나라도 그렇게 했을 거야. 하, 사바툰의 환영은 마치 백일몽 같았다. 불길의 열기가 느껴지고 입속에서 피맛도 느껴졌어. 그의 눈을 통해 그가 한 짓을 봤다. 넌 과거의 내가 돌아올까봐 두려워하는 거겠지. 나도 그렇다. 그래서 아이코라에게 다른 임무를 달라고 했다. 내 선택이 내 것이라고 확신할 수 있는 곳으로 가겠어. 마라에게는 네 마음대로 얘기해라. 준비되면 다시 찾아오겠다. 아이코라, 난 여길 떠나야 한다.
무슨 일이지?
얘기하고 싶지 않아. 지금 떠나야 한다. 다른 임무를 줘. 아니면 그만두겠다.
그만둔다고?
당신과 선봉대 일 전부 다.
까마귀, 난 전폭적으로 자네를 지원하네. 다른 임무를 맡고 싶다면 그렇게 해주겠어. 하지만 일단 좀 쉬는 게 좋지 않을까?
지금 움직이지 않으면 난 아무래도 온몸이 조각나 떨어질 것 같다. 계속 움직여야 해. 하지만 여기선 그럴 수 없다. 그녀에게서 최대한 멀리 떨어져야 해.
아는 사람하고 같이 일해보는 게 어떻겠나?
누구?
카이아틀 여자의 연락책으로 활동할 요원이 필요하네. 아주 중요한 일이야. 만나서 얘기해보는 게 어때?
곧 탑으로 가겠다.